순천시가 오는 십일월까지 순천시 서면 강청 수변공원 인근에 제삼 호 기적의 놀이터를 준공하기 위해 인근 지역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어린이 디자이너 썸머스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디자이너 썸머스쿨에 참여하고 있는 어린이 디자이너들은 칠월 팔일 오전 열 시 순천시 서면 나송 센트럴 카운티 아파트 관리실 이 층에서 순천시 공원녹지사업소 이천식 소장을 비롯해 정철균 시의원, 편해문 놀이터 총괄 디자이너, 학부모 등이 참석한 가운데 놀이터 모형 형상화 공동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소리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 아이들이 지금 아주 그 만드는데 아주 몰입을 해서 집중을 하고 있고, 이렇게 시간들을 보내면서 아이들이 그 자기가 놀고 싶은 놀이터에 대한 어떤 그런 꿈, 그런 생각, 그런 것들을 굉장히 정교하게 시간을 가지면서 점점점 정교하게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까이 계신 어머님들께서도 어 이렇게 지켜보시면서 지금 참 흐뭇한 모습이 아니신가, <laughs> 어 그런 생각들이 잘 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그 기적의 놀이터가 일 호점, 이 호점이 지금 만들어져 있잖아요. 거기에서 있던 놀이기구들, 그러니까 놀이터에 있는 어, 장점들을 좀 많이 가지고 오고, 그리고 저희 공원은 그 수변공원이어서 옆에 강이 흐르고 있어요. 그리고 아파트가 단지에 끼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일단 많을 거고, 그 아이들이 안전하게 그리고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놀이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린이들은 이번 놀이터 디자인 모형 제작 작업을 통해 자신들이 구상하는 놀이터 디자인을 찰흙이나 나무, 끈 등을 활용해 직접 형상화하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어, 아이스크림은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이고 또한 이 아이스크림 옆에는 바로 언덕이 있어서 그 언덕을 이용해서 어, 어린 아이들은 그물망을 이용해서 갈 수 있고 또한 손에 힘이 있는 사- 어린이들은 등반을 해서 그 미끄럼틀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옆에, 옆에는 큰 블럭으로 쌓았습니다. 그 다음은 위에는 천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작은 블럭을 두 개 쌓아야 되고 천을 쌓았습니다.
찰흙을 가지고 나무 막대기에 이어, 이어가지고 만들었어요. 어, 만드는 과정, 어, 마, 손으로 찰흙을 만지는 게 재밌었어요.
저는 타잔이 타는 줄을 타고 어디로 가는 걸 만들었습니다. 줄과 차를 그리고 나무를 이용해서 나무로 기둥을 세우고 차, 찰흙으로 줄을 고정시켜서 줄로, 줄을 타고 다른 곳으로 가는 것으로 했습니다.
친구들이 재밌게 놀 수 있으니까 좋아요. 어, 안전하고 재밌는 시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비행기 비상탈출구를 미끄럼틀로 해서 재밌게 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순천시가 일 호, 이 호 기적의 놀이터에 이어 세 번째로 조성하는 서면 강청 수변공원 기적의 놀이터는 어린이와 주민, 행정기관이 함께 손잡고 만든 신개념의 미래형 놀이터로 조성되고 있으며 기존의 틀에 박힌 시설물 유지에서 벗어나 가공하지 않은 자연 소재나 지형 지물 등을 활용해 어린이들의 모험과 도전 정신을 기를 수 있도록 조성됩니다. 순천시는 이번 어린이 디자인 스쿨을 통해 모아진 구상을 기본 설계에 반영 확정하고 주민들과 기적의 놀이터 티에프팀의 의견을 수렴해 오는 십일월까지 제삼 호 기적의 놀이터를 준공한다는 방침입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지비에스 방송.